야, 오늘은 화분에 돌아다니면서 물 주고, 그 물불 빼고 물 주고 그랬어. 그래, 화분 관리 했어. 화분이 좀 많긴 한데 물을 열심히 콱콱 주라고 말씀을 하시네. 흠뻑 흠뻑 주세요. 그래서 적당히 적당히 줬어. 물이 엄청 많이 고여 있는데 그렇게 보여. 물 많이 먹어도 나무는 썩어. 적당히 적당히 맛나게 드세요. 너무 배고프면 스럽게 울어대요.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 나요. 적당히 적당히 드세요. 짬통이 저 비워야 되는데 아직 안 찼어. 이상해. 짬통 채워야 되는데. 네, 수고들 많이 하세요. 저녁에 태양이 있어서 한번 찍어봤어요. 오늘의 사전투표 마감했어요. 2025년도 6월 3일 본선 진출 라운드 당일 투표 있으니까 열심히 또 투표하세요.
야, 안 들키면은 했던 사람이 또 해도 상관없나 봐. 대한민국 그러고 살고 있어요. 괜찮아, 괜찮아. 뭐든지 들키지만 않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사전 선거든 뭐든지 간에 범죄가 뭐고 들키지만 않으면 되고, 아, 별거 아니야 하면 되고. 그런데요. 누가 주권을 갖고 있는 쥐고 흔들는지 몰라도 법도 마찬가지고 해당하는 사람이 괜찮아 괜찮아 그러면 괜찮고 그런 것 같아. 국민이 주인이 아니야. 결국엔 그 내용을 보면은 뭔가 어딘가 이상한 대한민국 조심해야 될 편말 조심하세요. 국민이 주인이다. 그것이 거짓말이었구나 하는 걸 느껴볼 수 있어요. 자, 그럼 안녕. 석양이 눈부셔서 한번 찍어봤어요. 아, 보는 거하고 화면에 담는 거하고 다르긴 다르네. 오리역 삼거리 스타벅스 감사합니다. 아유, 업로딩 하느라고 그래봤어요.